저는 여러분이 좋은 중고차를 기분 좋은 금액에 잘, 잘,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폐차를 한다, 너무 아깝다 내 차가, 그랬을 때. 네, 안녕하세요. 차집아저씨 강유석입니다. 자, 오늘은 내 차가 18만 킬로 이상 정말 탈 만큼 많이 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차를 정리해야 되는데 아, 뭐 폐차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그렇지 않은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딱 3분만 주목해 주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제가 요즘 송도를 자주 가고 있습니다. 송도를 자주 가는 이유는 이제 수출에 좀 관심을 가져서 수출 쪽 업무도 좀 보려고 하고 있어요. 송도에 수출업체들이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자주 가서 바이어들도 만나고 하고 있는데, 오늘 사실은 주행 많은 차량을 정리할 때 수출을 이용해서 조금 더 큰 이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대부분 주행을 많이 탄 차량 같은 경우에는 10년 가까이 혹은 10년 이상 그만큼 주행을 한 차량일 텐데요. 이 차량은 사실 폐차와 업자에게 판매하는 것과 그리고 수출, 이렇게 세 가지로 보시면 돼요. 가장 크게 결정되는 요인은 큰 사고가 있느냐 없느냐 하고 외관 상태거든요. 사실 업자에게 판매하시는 거는 사고는 큰 영향이 없어요. 근데 외관 상태가 너무 안 좋다, 그럼 사실 상품화하는 데 드는 비용들이 많이 들기 때문에 폐차 쪽으로 가시는 게 유리하고요. 근데 폐차를 한다, 너무 아깝다 내 차가, 그랬을 때 아주 훌륭한 대안이 수출입니다. 외관 상태가 좀 괜찮고 뭐 엔진 미션 상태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고 하시면 수출 쪽을 좀 알아봐 주시고, 혹시 아, 나 수출 잘 모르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리고 인터넷 검색하시고 뭐 이러시는 것보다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제가 충분히 알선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수출 쪽에 좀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연식은 얼마 안 됐는데 주행을 많이 탄 차 있잖아요. 그런 차들은 사고나 외관 상관없이 폐차 알아보지 마시고 무조건 수출 쪽으로 알아보세요. 수출이 훨씬 유리합니다. 그리고 딜러에게 일반적으로 판매, 소비자에게 판매하려고 하시면 사실 주행이 많은 차들이 좀 큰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잖아요. 그래서 팔고 나서도 찜찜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오히려 더 수출이 더 훨씬 현명하고 편안하게 판매하실 수 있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연식 상관없이 SUV 차량, 디젤 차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수출보다는 조기 폐차, 조기 폐차에 대해서 얼마 전에 설명을 또 해드리기는 했는데, 아, 내 차가 조기 폐차 대상이 되나? 라고 확인할 수 있는 번호가 있습니다. 1577-8866번으로 전화 주셔서 본인의 차량 번호랑 뭐 성함이랑 주민번호 앞자리만 알려주시면 가능 여부를 알 수 있으시니까 그쪽으로 확인하시고, 폐차보다 수출보다 조기 폐차가 훨씬 더 유리하실 확률이 높고요. 지금 4등급, 4등급 DPF 순정 달린 차량도 조기 폐차가 가능하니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결론적으로는 내 차가 주행이 많은데 연식이 짧다, 그러면 수출 쪽으로 알아보시는 게 가장 현명하시고, 연식도 오래되고 주행도 많고 하시면은 폐차 혹은 수출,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행이 엄청 많은 SUV 디젤 차를 가지고 계신다 라고 하시면 1577-8866번 기억해 두셨다가 조기 폐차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여러분이 좋은 중고차를 기분 좋은 금액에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